어제 <laughs> 무리하게 스케줄을 소화했더니 아침에 일어나 보니 뾰루지가 2개 생겼어요. <laughs> 예, 어제 조금 시간이 많이 남아 돌아서 이것저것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색소폰 학원 갔다가 판소리 교실 갔다가 또 웃음 동아리를 갔거든요. 원래 스케줄대로 하자면 웃음 동아리만 가는 거였었는데 음, 몸 컨디션이 괜찮아서 <laughs> 그냥 스케줄을 소화했더니 어제 웃음 동아리 회원들이 그러더라고요. 많이 피곤해 보인다고. 사실 어제 너무 많이 피곤했거든요. 그래서 오자마자 화장도 못 지우고 골아 떨어져 잤어요. 그랬더니 밤에 신랑이 와서 화장은 지우고 주무셔야죠 <laughs> 라고 막 깨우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일어나서 알아서 세수할 테니까 저 좀 깨우지 마세요. <laughs> 그래서 아침에 보니까 먹을 것도 한 개도 없고 계란도 없고 우유도 없고 그래서 랑님은 콘프라이크에 <laughs> 그냥 물 타서 먹고 가고 저는 비요뜨로 아침을 먹었습니다. 이따가 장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래도 아침에 일어나니까 기분이 상쾌하고 그래도 아픈 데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여러분 저와 함께 하루 힘차게 보내시고요. <laughs> 활기차게, 상쾌하게, 통쾌하게, 유쾌하게, 아자아자!